네, 안녕하세요. 루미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루미르가 오늘 다시 한번 구 퍼센트 넘는 상승을 좀 보여줬죠. 그렇다면은 이 상승세를 좀 더 이어가면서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이고, 그 사이에 우리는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뭘 살펴볼 것이냐. 자, 차트상의 움직임 살펴볼 것이고, 이런 돈의 움직임, 주가를 이렇게 끌어냈던 그 주체들이 누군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는 거예요. 자, 이 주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이유는 뭐냐, 얘네들이 빠져나갈 때 다시 한번 주가는 이렇게 떨어질 거니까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 이 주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제 나타났던 그 조정의 움직임, 이 조정의 움직임 같은 경우 이 시장 전체적인 상황이 빠지다 보니까 같이 일어났던 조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걸 회복하기 위한 움직임이 다시 한번 나타났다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저가권을 깨지 않는 움직임은 다시 한번 좀 보여주면서 다시 반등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만큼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다. 제가 이 노란색 신호가 온 구간에서 다시 한번 좀 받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 부분을 딱 찍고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움직임이 잘 나와줬다라는 거죠. 그만큼 여기서 다시 한번 좀 수급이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나타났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여기 칠천 원 구간을 깨지 않으려는 움직임을 보였던 주체들이 도대체 누구냐, 얘네들의 움직임을 안다면은 얘네들이 빠져나갈 때 같이 빠져나가면서 우리도 같이 수익을 좀 챙겨나갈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바로 한번 살펴보면은, 자, 기관의 움직임도 보이고 있고 외국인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 근데 기관보다는 외국인의 움직임이 더 크게 보이는 걸 보기 때문에 이 외인들의 움직임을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 매수 매도 상위를 봤을 때 우선은 육십 거래일 동안 매수가 좀 더 많은 걸 볼 수가 있다. 그러면서 뭐 엔에이치투오스, 한국투자, 현대차증권 이런 애들이 매수 상위를 보여주고 있고, 매도는 미래에셋, 신한, 뭐 제이피모건 이런 쪽이 보여주고 있다. 근데 우리는 외인 쪽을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랬으니까 외인들이 사용하는 증권사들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자는 거예요. 자, 우선적으로 한국투자 보면은, 자, 지속적으로 움직임이 없다가 이 전봉에서 갑작스럽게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보여줬지만 다시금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자, 이때는 확실히 지수 전체적으로 빠지다 보니까 이런 움직임을 보일 수밖에 없었다. 근데 빠져나간 것보다도 더 다시 더 많은 양이 들어오면서 움직임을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신한투자는 어떻냐? 신한투자는 앞전에 들어왔던 물량들이 이때 상승을 하면서 빠져나가서 이런 윗꼬리를 다는 움직임을 얘네들이 연출해주는 그림을 좀 그렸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다시 들어오긴 했지만 굉장히 적은 물량이 들어오고 있다. 그러면 어, 한국투자 쪽을 좀 더 유심히 살펴봐야 되지 신한투자보다는 한국투자 쪽을 좀 더 유심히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이한 점이 있는데, 자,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도 매도 상위 일 위 쪽에 상위가 랭크가 되어 있는데 제 순매수가 오히려 플러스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이 전봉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이 다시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나타났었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고, 이 전에도 들어왔던 물량이 굉장히 많았다. 근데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려주는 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매도 쪽으로 찍혀 있다는 거는 아직까지도 이 점은 좀 특이하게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수치가 아니라 어디서 들어왔는지를 계속 보면서 어디서 빠져나갔는지를 살펴보면은 미래에셋 애들도 아직도 이제 남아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돈이 남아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는 이 미래에셋이랑 그리고 한국투자 이쪽이고, 그리고 잘 보이지 않던 애들이 갑자기 나타났다. 한국 아이엠씨가 이렇게 들어오는 움직임이 다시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얘네들은 들어왔던 물량만큼 나갔던 물량 왔다 갔다 거리고 있다 보니까 그냥 이런 움직임도 있었구나라는 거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결국 미래에셋이랑 한국투자 쪽을 좀 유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매도하면 되겠냐. 자, 미래에셋 그리고 한국투자 쪽에서 자, 매도하는 움직임 보여줄 때, 그럴 때 우리도 같이 빠져나가면 된다. 특히나 이런 신호와 함께 매도하는 그림이 나타나면은 그때는 우리 같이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얘는 이 파란색 신호가 뭐냐, 이거는 이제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했을 때 나타나는 신호인데, 이 신호에 수급이 빠져나간다. 고점 구간에서 수급이 빠져나가는 거는 매도하는 게 맞겠죠. 반대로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날 때는 뭐냐, 단기적인 저점을 나타날 때 나타나는 신호다. 이때 수급이 들어온다라면은 매수하는 게 맞겠죠. 자, 이런 식으로 신호와 수급을 같이 활용하면서 우리는 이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지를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 나서 루미르 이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 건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매도하는 곳을 아신다면은 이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주가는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딱딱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자신감을 좀 드리면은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심지어 어디서 하락을 했느냐? 딱 최고가를 찍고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지표가 매수와 이렇게 매도에 어느 정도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급까지 확인을 한다면은 굉장히 정확도 높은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사용 지표가 이 종목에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른 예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가벼운 종목들만 봤는데, 자, 대형주들, 대형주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이냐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 대형주도 마찬가지였다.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 상승을 하고, 자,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죠. 자, 노란색 뜨고 상승, 파란색 뜨고 하락. 자, 여기서도 노란색 뜨고 상승을 이어가다가 파란색 뜨니까 하락을 하려고 하는데 다시 노란색이 떠주니까 다시 잡아서 올려주는 모습까지 다 연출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셨죠. 자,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답게 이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해서 증명을 해 보이겠지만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면 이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놔가지고 이런 타점들 나올 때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좋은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같이 매수하자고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 타점까지는 싫고 이 지표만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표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여기서 이번엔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어떤 지표를 어떤 설정값을 이렇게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함수가 조금 필요한 것도 있어서 함수도 어떻게 작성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네, 다시 루미르 이야기해보자면은 이제 루미르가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좀 보여줄 거다. 왜? 계속해서 돈이 남아있었고 그 돈으로 이렇게 움직임을 이끌어 나가고 있기 때문이다. 자, 촬영하고 있는 도중에도 지금 이 퍼센트 넘는 상승이 다시 한번 보여줬죠. 자, 이 상승세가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과연 얘네들이 어디까지 올릴 수 있을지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그럼 지금 바닥권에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위에서 걸릴 만한 저항대들을 알아봐야 된다. 그래서 우리 월봉으로 바로 돌려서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팔천사백팔십 원 이 구간에 있는 거다 보니까 바로 위에 어디가 있느냐, 자, 이 만 이천 원 구간이 보이고 있고 그 위로 만 오천 원 구간도 보이고 있고 어, 그 위로 이제 만 구천 원 구간도 보이고 있다. 그럼 지금 구간에서는 자, 이 선 만 이천 원 구간까지 도달하는지를 먼저 살펴봐야겠죠. 자, 여기 도달했을 때 어느 정도 조정이 있을 거다. 그 다음에 그 만 오천 원 구간까지도 올라갈 수도 있다. 하지만 이 변수가 발생하면은 여기서 채 못 올라가고 다시 떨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선은 그러면 우리는 이 만 오천 원 구간을 자, 목표가로 잡고 매매를 좀 끌고 나가면서 움직임을 보여주면 되고, 그 변수가 혹시라도 발생할 경우에는 그 변수에 맞춰서 대응을 해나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어떤 변수가 있겠습니까? 주가에 엄청난 영향을, 좋은 영향을 줄 만한 변수인데도 불구하고 자, 지수가 빠지면서 뭐 시장이 안 좋아지면서 조정이 나오는 경우, 그럴 때는 오히려 우리는 매수를 해가지고 우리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향이 있고, 그리고 이제 변수가 굉장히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다 그러면은 매도해가지고 우리 수익금을 지켜나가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변수에 따라서 어떻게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런 대응이 달라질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변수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대응 방법들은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고, 자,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 이런 노란색 신호가 뜨면서 자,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는 뭐라 그랬죠? 자, 매수 타이밍이라 그랬죠. 이런 매수 타이밍 나타난 종목들도 같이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거 모두 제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다 보니까 이거 편안하게 다 받아가시면 되시고, 아직 혜택 못 받고 계신 분들은 밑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구독했다는 의미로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혜택들 모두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